효능과 품질 좋은 제품으로 추천하는 알티지 오메가삼 초임계 천 제품 분석 들어갑니다. 알티지 오메가삼 초임계 천 제품명으로 알 수 있듯이 좋은 초임계 공법으로 추출한 프랑스 폴라리스 알티지 오메가삼 오일을 사용했으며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합 일 일 섭취량은 천 밀리그램 들어있습니다. 멸치에서 추출한 정제 어유를 사용했으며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비율은 약 삼 대 이로 이피에이가 더 많이 들어있습니다. 오메가삼 순도는 일 일 섭취량 천이백육십 밀리그램 중 이피에이와 디에이치에이 천 밀리그램 그리고 비타민 E와 비타민 D가 함유되어 있어 오메가삼 순도는 팔십 퍼센트이며 빛을 차단하는 불투명 블리스터 포장되어 있어 빛과 산소로부터 안전하며 냉장 보관해도 괜찮은 제품입니다. 추가적으로 육백삼십 밀리그램 소형 식물성 캡슐로 제작되어 먹, 목 넘김이 편하고 먹기 편한 장점이 있습니다. 한 달분이 이만 원대 초반으로 가격적 부담이 있는 약간 아쉬움이 있지만 현재 나온 제품 중에서 가장 좋은 오메가삼 제품인 것은 확실합니다.